아니 이건 농심 아니야?
넌 글을 쓸 테니 넌 떡을 썰어라 그 있잖아.
어? 난 떡을 썰 테니 넌 글을 썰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왜 글을 쓰시는 거야?
신자를 쓰는 거야.
아, 매울 신자를?
어. 이게 떡 대신에 김치를 썰고 있어. 라면엔 김치. 난 김치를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하고 네, 탁 적고 있는데 형이 신을 써.
라면을
그래서 약간 어두운 속에서. 근데 촛불이 탁! 신! 신라면 블랙!
야, 그림이
그리고 만약에 쿠키 영상 엄마랑 역시 김치.
그러니까.
괜찮다.
와, 느낌 있네.
야, 느낌 있다.
기획력 좋다.
아, 진짜 심심한데. 아, 뭐 할 거 없나?
뭐야.
신라면이 있네.
신라면 있어.
아, 지금 별로 그렇게 먹고 싶진 않은데.
배고프지
아, 너무 심심한데.
야, 광고에서 먹고 싶진 않다라는 말.
일단 안 먹는 거 자체가 신선해.
아, 공기나 해볼까? 하면서 먹을 수도 있어요.
형은 진짜 광고 못 잡아오겠다, 진짜로.
아니야, 이게 발상의 전환이야.
이 라면 꼭 먹어야 해.
오. 그치.
이거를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잖아.
그치, 그치.
배구. 오! 그렇지.
그렇지. 잘 돼. 그리고
농구.
그치, 그치.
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승관아.
아, 이거 그렇게 정색을 할 거면 끊어가던가, 야.
그럼 우지 형이 한번 먹어줘요.
맛있겠다.
상상 그 이상의 맛.
블랙이 진짜
신라면 블랙.
그게 올드한 거지.
New한 게 뭐야, 승관아?
그럼 너가 멘트 해봐. 너의 멘트에 따라 내가 흡입을 해볼게.
좀 요즘
야, 얼마나 new한지 궁금하다.
야, 멘트를 쳐야 돼.
다 너만 보고 있어.
라면에 고급스러움을 넣어봤다.
아들, 저 완전 왜?
한국어에서 중국어로 바뀌었어.
나 라면 들어가는 순간.
우리 더 열심히 하자.
뭘?
약간 이런 거 어때? 좀 약간 우리가 어쨌든 청춘을 대표하는 그룹 중에 한 그룹이잖아. 그 약간 라면. 그러니까 우리 함께 라면 이란 주제. 너라면, 나라면.
별론데? 야, 괜찮아. 너라면 할 수 있어.
못할 거야.
신라면 먹어.
신라면?
아, 야, 큰일 났다, 진짜.
현석이 형이 아까 말했잖아. 좀 받아달라고.
오늘 스타일을 좀 바꿔보고 싶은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탈색한 머리는 너무 많이 상하고.
아, 설마.
잠시만. 신라면 블랙이 있는데? 설마. 잠시만. 신라면 블랙이 있는데?
야, 그거 가지고 해?
아, 고급스러워.
아, 고급스러워.
저 사람 뭐야? 너무 패셔너블해.
나도 저거 하고 싶어.
야, 우리도 하고 가자. 너무 괜찮다.
발상의 전환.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신라면 블랙.
야, 이거다. 와, 이거 못 이기겠다. 와.
너넨 진짜 미쳤다.